안녕하세요. 소설가 U_MO_C입니다. 오늘은 어, AMC 보령 모터 축제에 왔는데요. 아, 벌써 지금 뭔가 에, 머플러 팝콘 튀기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 아, 아직, 아직 입장을 안 하고 있는 건가? 아, 열 시 입장이라서 너무 일찍 왔는데? 일단 지금 이 안내 책자를 보면은 그 오프로드 체험은 아홉 시부터라고 해가지고 일단 한번 가볼까 싶은데 저기 같은데, 아, 요거 지금 하고 있는 건가 보다. 일단 오프로드 체험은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lexus 오프로드 체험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코스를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는, 예, 그런 오프로드 체험인데 별도의 예약 없이 여기 와서 그냥 줄 서서 기다리면 되네요. 예, 생긴 건 그냥 에스유브이처럼 생겼는데 오프로드를 탈 수 있네. 오, 오, 씨. 와. 야, 휠이 바깥쪽으로 꺾이는데? 와. 왼쪽 뒷바퀴 휠이 거의 공중에서 허, 헛돌았는데? 휠이 바깥으로 꺾여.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차가 엄청 크다.
그쵸. 이 차량은 브이아이피라서 뒷좌석이 소파 driven 차량입니다. 그래서 거의 의전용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네. 와.
자, 이제 한번 출발해 볼게요.
우와.
저는 lexus 인스트럭터 김학겸이고요.
네.
저는 현역 프로 car racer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오신 만큼 또 lexus 차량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오. 네.
이 차량은 렉서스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인 LX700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삼 자 모니터 twin turbo 하이브리드 시스템이고요.
네.
이 차량은 사백육십사 마력에 육십육 점 사 토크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우와.
또한 두바이나 아부다비처럼 사막 지형에서 또 사막 투어할 때 이 차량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차량은 사십사 도까지 가능해요.
우와.
하지만 제가 조금 높이 올라가 볼게요.
네. 우와.
조금 높이 올라가면 자, 이제 한 삼십 도 정도 되는 거예요.
오. 와.
삼십 도 정도 나오게 되고 입니다.
네. 와.
여기는 up and downhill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서는 오프로드, 오프로드의 cruise control이라고 할 수 있는 crawl 모드를 사용할 거예요. 저는 지금 엑셀 브레이크 안 밟고 있는 상태고요.
어, 네.
네, 지금 안 밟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어, 계속 운전에 피로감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crawl 모드 사용하시면 좋죠.
어. 네. 우와, 몇 도야, 지금?
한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와, 네, 도로가 안 보여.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안 보이는 구간에서는 저희 이렇게 상단에 있는 이제 엠티엠이라 그래서 multi-terrain monitor를 확인, 확인을 하시면 이 active traction control이라 그래서 어, 계속해서 휠 slip을 억제를 시켜주고 있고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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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이게 차가 생긴 건 에스유브이인데 오프로드를 뛰네요. 아우.
이 차량이 만들어진 목표 자체가 on 오프로드 다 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래서 유압식 서스펜션을 놨음으로써 이 오프로드 시의 내구성이 굉장히 강하고요.
어, 그렇겠다. 와, 이게 차에 닿을 것 같은데 안 닿는다.
그렇죠.
네. 우와, 우와, 우와.
자, 이제 앞바퀴가 뜨게 되고 뒷바퀴가 떴죠.
오, 네.
그런데도 굉장히 smooth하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와, 오프로드 엄청난데?
그렇죠.
네.
엄청 재밌죠.
네. 와, 못 갈 것 같은 길을 다 가버리네. 이 코스가 못 지나갈 것 같이 생긴 코스인데 그냥 다 지나가네요, 이게. 되게 신기하다. 네, 이게 엘엑스 사오공 에이치 플러스 하이브리드 모델인가 본데? 어, 차가 되게 크다. 그래서 에이엠씨가 뭔가 했더니 아주 모터스 콜리지의 약자였네요. 그래서 아주대학교에서 그 튜닝카를 축제를 하던 게 이제 시작이 돼가지고 아예 보령 지역의 축제로 이렇게 자리 잡은 모터스포츠 행사입니다. 지금 입장을 사십오 분에 시켜주네. 와, 저 짐카나 예약하려고 뛰어간다, 저, 저. 네, 그래서 아까 탄 오프로드 차량 이거죠. 엘엑스 칠백 에이치. 네, 요거는 이미 체험을 하고 왔다. 차가 엄청나다, 이거. 여기 짐카나 드리프트 동승 티켓을 배부하는 곳인데, 아, 이게 수량이 남아 있을지 모르겠네. 드리프트.
드리프트 네, 삼 차 시간 확인해 주세요.
네. 아, 네. 튜닝카들이 이렇게 전시가 돼 있네. 와, 이거 뭐 바닥을 훑고 지나가는데? 빗자루야? <gasps> 오, overhang 장난 아니다. 와. 와, 몸이 막 진동이 느껴지네. 와. 와.
와, 오, 잭나이프. 와, 컨버터블. 얘는 삼삼오 아이 컨버터블. 튜닝 이쁘게 해놨다. 와, 제네시스. 색깔이 보라색이다. 네, 여기는 어린이날 기념 쓰리디 칼라링 이벤트 존이라는데, 아, 스텐실 놀이는 뭐지? 아, 이렇게 찍어내는 거. 와, 차가 엄청 알록달록하다. 우와, 와, 핸들. 차 안에 아무것도 다 드러냈다. 네. 아, 어, 차가 엄청 알록달록하네요. <laughs> 이 차도 엄청 알록달록합니다. 아, 차가 존재감이 얘는 이런 것 때문에 더 존재감이 있어 보이네. 어. 아, 여기는 스트럭바. 어. 스파크는 랠리카 기질이 있죠. 아니, 차가 다 부서졌다. 아, supra.
Tell me, baby, 'cause I need to know now. Because I
아니, 이 차는 오네 레이싱에서 봤던 차네. 아, 레이싱 게임. 집에 저 로지텍 레이싱 휠하고 다 있는데, 집에 있는데도 안 하는데. <laughs> 네.
비엔에이 모터스 작년 AMF 챔피언 팀입니다.
와.
아, 신주엽 좋습니다.
와.
아, 박기태 선수 좋습니다. 은승재 일 번 코너 진입. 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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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있었습니다. 이 번 코너. 와리가리 도리도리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좋습니다. 카미야 코스케의 완벽한 주행이었고요.
출발! 자, 비엔에이 모터스 첫 번째 코너 갑니다. 진입! 어, 차간거리 완벽합니다. 일 번 씨피 clear. 자, 씨피 clear. 아, 박기태 미친 거리를 만들어갑니다. 양지동. 자, 피니시까지 완벽합니다. 아, 차간거리가, 아, 아, 스폰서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아, 제가 방금 설명드렸는데 야스에 히로유키 그리고 카미야 코스케 선수 준비하시고 도리도리 간발에 스고이 데스네 카미야 코스케 아리가또 센세이 간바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 드리프트 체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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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프트 체험 하면은 저 옆에 타가지고 선수들이 운전을 하고 한 바퀴 이렇게 도는데, 와, 엄청납니다. 우와.
네, 여기는 이제 캠핑카가 이렇게 전시가 돼 있거든요. 음. 어, 요 위에 침실이 있고 테이블하고 주방하고, 어, 어, 삼백육십만 원? 타스만. 픽업트럭 공간 그대로 살리고 위에 텐트가 있는, 음, 여기도 이제 위에 캐노피 캠퍼랍니다. 음, 어, 케이지엠 카라반. 아, 요 안에 침대가 들어가 있네. 에어컨도 있고. 어, 삼 단 슬라이딩 침대랍니다. 어, 레이싱, 레이싱 모델들인데, 어, 이렇게 촬영을 하시네. 어, 이 차는 뭐지? 어, 아, 여기는 그냥 위에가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그런 타입이구나. 어, 이건 미국 스타일인데? 어, 이거는 그냥 시트를 접어가지고, 어, 여기 시트를 하나, 이 열 시트를 뺀 것 같네. 음. 요거는 이제 자율주행차, 예, 자율주행차를 갖다 놨는데 운행은 안 하네요. 예, 이거는 그때 모빌리티 쇼에서도 본 것 같은. 예, 예. 왜 이렇게 방치돼 있지 근데? 사람이 그래도 시간이 이제 점심시간쯤 되니까 여기 푸드트럭 주변에도 사람이 많이 모였습니다. 음. 저는 그냥 편의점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사서 마시고 있고요. 그 제가 <laughs> 뭐냐 줄을 안 서고 중간에 그 lexus 오프로드 체험을 갔다 오는 바람에 드리프트 체험이 너무 늦어서 세 시에 드리프트 체험이라 그냥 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쉽지만 드리프트 체험은 그 다음 기회에 해보는 걸로 하고, 보령에 와서 모터 페스티벌을 즐기고, 예, 볼거리도 많고 즐길거리도 많은 이런 체험 행사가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소설가 U_MO C였습니다. 감사합니다.